안녕하세요. 오늘은 독이 든 양분 제11장 길을 찾기를 보겠습니다. 정신질환의 문제는 신체적인 것이 아니라 환자가 타고난 야망, 좌절을 견디는 능력, 시기심, 공격성 등의 건강함과 활기를 갖고 있는지, 그리고 타고난 목적을 성취하는 데 필요한 이상적 대상을 갖고 있는지의 문제와 관련된 것으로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신질환의 일부를 이루는 바로 그 특성들은, 즉 야망, 좌절, 조급함, 시기심, 공격성, 요구하는 이상적 대상에 대한 믿음 등은 어떤 점에서 보면 건강의 일부가 됩니다. 임상적 관점에서 볼 때 개인은 질환을 제거하려고 시도하는 과정에서 자신에게 가장 생생한 부분과 창조적인 부분에 손상을 입힐 수 있습니다. 이것은 정신분석 분야에서 오랫동안 논의되어 온 주제입니다. 정신분석에서 개인은 자신이 분석가에게 협력하면 자기를 상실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는 분석이 진행되면서 개성 또는 자기의 실체를 잃어버릴까 두려워합니다. 드니즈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드니즈는 일종의 공유된 지옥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녀를 보살펴주는 사람들에 의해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그녀는 타인들에게 줄 것이 아무것도 없는 텅 빈 바구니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도 그녀는 자신에게 이끌리는 사람들을 신뢰할 수 있었습니다. 드니즈는 자신의 강렬함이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나쁜 인상을 준다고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피아노 연주는 그녀를 열정적으로 사로잡았습니다. 사실 그녀는 피아노 연주에서 헤엄을 칠 뿐만 아니라 훨훨 날았습니다. 그녀가 연주하지 않고 있을 때면 그녀는 어느 정도 해체된 상태가 됩니다. 그녀의 경우 사람들은 음악의 자리를 메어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인생은 사람들과 함께 살아야 합니다. 드니즈는 부분적으로 피아노를 연주하지 않을 때 사람들과 접촉하는 방법을 찾기 위해 심리치료에 왔습니다. 드니즈의 문제는 그녀에게 천국이 생생한 것이기 때문이거나 음악을 통해 천국에 접촉할 수 있기 때문이 아니라 천국 바깥에서는 삶의 대부분이 생생하게 느껴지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치료 현장에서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 우리 사이에는 두려움과 천국이 공명을 일으켰습니다. 일단 접촉이 확립되었을 때 우리는 그것을 다양화하고 확충하고 확장할 수 있었습니다. 치료자인 나 역시 드니즈를 기다리는 비결을 배워야 했고, 내가 그녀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과 그녀를 찾는 방법을 찾고 있다는 것을 그녀에게 알려주어야 했습니다. 그것은 그녀가 마침내 천국 바깥에 있는 것을 견디고 그것들을 더 많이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기보다는 천국이 차츰 자라서 가능성 너머에 있던 것을 포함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물론 그녀가 천국 바깥의 것들을 더 많이 견디고 사용할 수 있게 된 것도 무시할 수 없는 조건의 일부였습니다. 오랫동안 나는 천국과 세상, 천상의 기쁨과 두려움을 연결해주는 일종의 매개자로 기능했습니다. 제12장 욕망과 양분을 보겠습니다. 캔디의 사례를 보겠습니다. 캔디, 이전에는 한 번도 남자와 일해본 적이 없어요. 남자와 관련된 무언가를 작업해내야 해요. 나는 관계를 원해요. 나는 파트너를 원해요. 캔디는 매력적인 여성입니다. 그녀에게는 남자들이 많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만난 남자들은 대부분 그녀와 잠을 잤고 그녀를 함부로 대했으며 일방적으로 관계를 끊었습니다. 이제 캔디는 곧 40살이 됩니다. 그녀는 관계만큼이나 직업 경력도 초라했습니다. 그녀는 일을 차분히 해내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직업들은 흥미롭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어떤 일에도 오랫동안 머무르지 못합니다. 그녀는 그녀 자신에게 극도로 좌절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많은 잠재력을 갖고 있습니다. 캔디는 빠르게 아버지에게 관심을 집중시켰습니다. 아버지는 과도하게 비판적이고 딸의 감정을 무시합니다. 그녀는 아버지의 자랑이었습니다. 캔디는 대학에 들어갔고 과체중이 되었으며 모든 사람들을 내려다보는 어떤 위대한 남자와 애착관계를 형성했습니다. 그는 이 세상에게 너무 과분하고 그녀에게도 너무 과분한 재능이 뛰어난 거의 그녀의 아버지 나이의 남자였습니다. 그는 점점 더 커지는 데 반해 캔디는 점점 더 작아졌습니다. 그는 모든 것이었고 캔디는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녀를 점점 더 나쁘게 대했습니다. 그녀의 고통은 견딜 수 없는 것이 되었고 마침내 그녀는 그에게서 벗어나 다른 남자와의 열정적인 관계로 도피했습니다.
내가 캔디를 만난 처음 몇 개월 동안 그녀는 7명의 남자와 관계를 맺었는데 그 관계들은 매번 영원히 지속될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런 순간들은 그녀의 삶을 풍요롭게 했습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 그녀는 좌초된 상태로 남겨졌고 그녀의 삶은 목표를 상실했습니다. 그녀는 아버지가 자신을 판단했듯이 다른 남자들을 판단했습니다. 그녀는 매 순간 자신이 익숙해져 있는 과잉 비판적인 의식 상태에 굴복했습니다. 어떤 남자도 그녀와의 관계에서 오랫동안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나와 반년 정도 치료한 후에 그녀의 남자들은 2명으로 정착되었습니다. 그녀는 우연히 자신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경청하는 창조적인 남자를 발견했습니다. 그녀는 함께 삶을 나누고 삶의 질을 높이며 경험을 나눌 누군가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거의 가능해졌을 때 그녀는 뒤로 물러섰습니다. 그녀는 한 사람과 있으면 밀실 공포증을 느꼈고 한 사람 이상과 있으면 고통스러운 혼란, 죄책감, 해체되는 느낌에 휩쓸렸습니다. 그녀는 치료 초기에 누군가와 육체적인 관계를 맺는 것은 쉬운 일이었지만 정서적인 관계를 맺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그녀의 몸이 말하게 했습니다. 그 결과 그녀와 그녀의 파트너는 결코 서로에 대해 알지 못했습니다. 욕망은 그녀에게 양분을 준 동시에 그녀를 텅 비게 했습니다. 치료자인 나는 신체만이 아니라 인격으로서의 그녀와 작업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치료를 시작하면서 그녀는 나를 오랫동안 만나는 것을 기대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치료는 단기간에 속성으로 행동 위주의 문제 해결 방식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감정이 자라나도록 오랜 기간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우리는 그녀가 보통 섹스와 이별을 통해 무산시켜버렸던 감정의 성장을 유지하는 역량을 키워야 했습니다. 우리가 섹스를 할 것 같지는 않았으므로 그녀에게 남은 유일한 무기는 치료 관계를 깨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좋아하는 남자와 가까워지자 1년 전에 비행기에서 알게 된 남자를 만나러 해외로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그것은 치료자인 나와의 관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녀는 욕망 안에서 변덕스러움 안에서 안정감을 발견했습니다.
결혼한 후에야 나는 내가 고통받고 있었기 때문에 나의 관계가 고통스러운 것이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나의 아픔, 즉 살아있음에 대한 아픔입니다. 섹스는 그 아픔을 달래주었습니다. 그리고 일과 성공이 아픔을 달래주었습니다. 그러나 고통은 계속되었습니다. 배경에서 울리는 고동처럼 또는 점점 더 심해지는 치통처럼 계속되는 고통은 다른 공간을 거의 남겨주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내가 치료사가 된 이유일까요? 나 자신의 아픔이야말로 가장 많은 작업을 필요로 하는 것이 아닐까요? 나는 아프다. 정말 아프다. 내가 느끼는 아픔은 생명의 아픔이다. 이 아픔은 언제나 태어나는 어떤 것, 살아있는 마음의 아픔이다. 여러분 그동안 수고 많았습니다.